김은영!
안녕하세요. 주임이형 Hongjuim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진짜 거의 한 3개월? 지난 3개월 동안 이제 제가 지금 출연하고 있는 뮤지컬의 서울 공연을 무사히 잘 마쳤고요. 인천, 성남, 대전 등등등 지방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창 서울 공연하고 있을 때 직접 보러 와주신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우벅. 진짜 너무 힘이 됐어요.
저도 봤는데요.
감사합니다. 지방 공연도 와주실 건가요? 안 그래도 제가 진짜 오랫동안 조립을 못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손이 참 근질근질할 타이밍이었거든요. 오늘 조립해볼 거는 바로 이겁니다. 짠! 드래곤볼 Z의 대표 빌런이자 인기 빌런이죠. 오늘은 이 프리저를 조립해보겠습니다. 제가 드래곤볼을 잘 아는 세대는 아니긴 한데 모르기도 쉽지 않은 만화죠, 드래곤볼이. 노래도 좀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찾아라 드래곤볼 이거 맞나? 자, 보시면 반다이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파이널 폼 프리저, 최종 형태의 프리저라는 뜻이죠. 이 프리저가 굉장히 작고 아담한데 매우 강력한 악당이라고 합니다. 특히 최 PD님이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<laughs> 이런 것도 키우시는 거예요? 그리고 이 친구가 말투랑 목소리가 특이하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들려주시면 안 돼요? 그런 <laughs> 목소리예요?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?
호, 전투력이 올라가고 있군요.
오,
제 전투력은 50만입니다.
되게 잘 어울린다. 얘 생긴 거랑.
몇 년 전에는 재평가받은 캐릭터이기도 합니다.
악당이잖아요. 빌런이잖아요. 근데 어떻게 직장 상사야?
악당이지만 최고의 직장 상사.
프리더님은 이상적인 상사라고 할 수 있다. 적이라도 우수한 인재는 스카우트. 약한 부하에게는 무기를 준다. 부하가 데미지를 입었을 시 회복을 위한 의료 지원과 복리후생 완벽. 오, 괜찮네. 복지가 좋네. 부하를 상대로도 경어를 사용한대. 오, 진짜요? 부하한테도? 짱이다. 현장에 직접 나가 정확한 판단을 한다. 오, 직접 또 발로 뛰는구나, 현장까지 나가서. 실패해도 만회의 찬스를 준대. 오. 라데츠 같은 조무라기 부하라도 이름과 얼굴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다. 신입도 다 기억하고 있는 거네요. 뭔가 좀 마음이 따뜻한데? <laughs> 내가 봤을 때 F야, 이 사람. F 같아. 악당이 맞아요?
네, 악당은 확실합니다.
사랑해요.
칼은 없어요? 여기 이거 뜯어야 되는데. 오. 그거 참 좋은 방법이군요. 약간 짱구 원장 선생님 같기도 한데 하다 보니까. 이야, 오랜만에 하니까 설렌다. 이런 거는 바로바로 뜯어가지고 세팅을 해놔야지. 많지 않은 듯 하면서도 뭔가 많아 보이거든요, 지금. 그래도 스티커는 이거밖에 없다. <laughs> 다행이다. 빨리 하고 밥 먹을 수 있겠어? ABC 순서대로도 정리를 해놔야 보기가 편하겠죠? 제가 지금 또 손톱도 굉장히 짧은 상태여가지고 손톱 잘랐어요. 오, 눈동자가 빨간색이에요? 오, 진짜네.
근데 이 보라색이 참 마음에 든다. 색감이 예쁘네. 오, 진짜 근데 소두다. 얼굴 왜 이렇게 작아요? 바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같이 공연하시는 분들도 주임이형 채널 봤나요 혹시?
굳이 제가 말을 하진 않았지만 어쩌다 보니까 알게 된 사람들이 있어서 제 채널 본 사람들이 유튜버 같다 그랬어요. <laughs> 와, 진짜 유튜버 같다. <laughs>
내가 공연을 봤는데 자기 몸치라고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춤 되게 잘 추던데?
네. 춤이라고 할 만한 게 없었는데 제가 춘 것 중에서는.
아니, 내가 본 Hongjuim 동작 중에 가장 역동적이고
<laughs> 그렇긴 하죠. 평소 저에 비하면 정말 많이 움직이는 거긴 하죠.
골반을 막 팍팍 동동을 막.
저 공연하는 동안 뭐하고 지내셨어요?
저는 얼마 전에 새로운 회사 취직했습니다.
어때요? 새로운 회사?
좋아요?
다행이네. 근데 이거 잘 안 되는 거 발견했어요. 도움, 도움! 이거 힘으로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.
이게 안 들어간다고?
네, 더 꽉 들어가야 되는데.
이럴 때는 이렇게 돌리면 비비면서
그렇게 했는데도 잘 안 되는데. 오!
해봤는데 왜?
딸깍? 이 딸깍 소리가 아주 그리웠다고. 오케이, 바디 완성. 이게 은근히 금방 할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다요? 아, 얘도 진짜 섬세하다, 뭔가. 조그만 부분들이 되게 많네. 오, 팔이다! 팔 완성. 아, 똑같은 왼팔을 또 만들어야 되네. 이게 아까 잘라서 만들어 놓을 걸 같이. 두상이 되게 예쁘다. 마이크 탄 거 아니야? 팔 끝! 호호호호호. 와, 짜잘한 거 진짜 많다.
배 많이 고프구나.
A2에 40. 난리 났다, 아주.
야, 밖에 오토바이 소리 아니었어?
<laughs> 오토바이라뇨. 너무한 거 아니야?
배달 오토바이들 지나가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, 콧물 나와.
배 많이 고프구나.
31, 32는 어딨어? 아, 31이 이거구나. 배고파서 예민해지고 있어. 발이 되게 닭발같이 생겼다. 와, 진짜 배고파서 배가 아파요. 못 들은 척 해주세요. 못 들은 척 해달라고요. 아, 왜 안 들어가지는 거야, 이거. 아니, 배고프니까 힘이 없어가지고 이거. 됐다. 어영!
우리 프리저님은 꼬리가 매력이죠.
얘가 이렇게 이어지는구나, 몸통이랑. 다리가 그렇게 긴 친구는 아니었군요. 오!
오, 조심해요. 그 손에 찍히면 피 철철 나.
거짓말하지 마요. 식탁 찍힐까봐 걱정한 거잖아요.
식탁에 피 묻을까봐 그런 거야.
아니, 얘처럼 세우고 싶은데 멋있게. 아, 얘 발톱에 매니큐어 칠했네. 발가락이 6개여가지고 6개만 붙이면 된다. 아싸. 고객님. 이 고객님은 발가락이 6개밖에 없으셔가지고 금방 끝나겠어요.
드래곤볼에 어떤 소원을 빌고 싶나요?
저는 건강한 거요.
의외로 돈이 없네요, 돈. 돈은 뭐 원래 많아서 필요 없나요?
아니, 돈도 일단 건강해야 쓰죠. 건강하지 않으면 돈을 못 쓰잖아요.
돈은 충분히 있다. 건강만 하면 된다.
이 포즈를 똑같이 세워보겠어. 이렇게 기울었지? 어? 어때요? 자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멋있네요. 또 이렇게 막상 만들어 놓고 보니까. 자, 오늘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최고의 직장 상사 프리저를 조립해봤습니다. 빨리 또 다음 촬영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남아있는 지방 공연들도 무사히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 오랜만에 올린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배고파. 밥 먹자.
김은영!
아, 맞다, 감독님. 저 그거 해보고 싶어요.
뭐요?
팟캐스트.
팟캐스트?
네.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감독님 또 목소리 좋으니까 감독님이
나도 해야 돼요?
진행해야죠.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주임이형 채널에서 한번 해요.
그러니까.
내가 준비해줄게.
제 채널에서 하면은 제 채널인데 제가 게스트가 되는 건가요? <laughs>
진행을 못 하시잖아요.
맞아요. 진행은 감독님이 하셔야죠.
So good, so good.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my hand, hold it tight, just like you do.